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마이 슬라임 리뷰를 해볼 텐데요. 제가 편집을 잘 못해 제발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. 우선은 이 슬라임 만져볼 건데 꾸며볼게요. 오. 여기 점썩슬이 들어있네요. 으차. 제가 이제 큰 마음 먹고 다시 구매했어요. 여기를 보고 따라해볼게요. 여기에다. 그리고 체리를 똑. 아, 귀여워. 파츠. 아, 파츠는 지금은 안 넣어야 돼요. 이제 이걸로 데코를 해줄게요. 자. 느낌 좋아. 아, 데코 다 잘 못하는데. 그냥 저는 주변에 이렇게 할게요. 좀 데코로 <laughs> 좀 이상한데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좀 데코를 자신이 없거든요. 너무 똥손인데. 네. 이게 뭔가요? 파츠를 다시 이라. 그쵸. 아, 너무 귀엽다. 자, 심쿵했어요. 잠깐만요. 제 핸드폰으로 잠깐만 사진을 찍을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오이자, 왔어요. 다시 핸드폰을 가지고 왔어요. 뭐지? 째깍. 다 지웠습니다. 오, 이제 체리를 빼가지고 만져볼게요.
아, 진짜 이거 제 소원이 이루어졌어요. 이번에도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느낌 좋다. 네. 잠깐만요. 짜잔, 귀엽죠? 어이. 느낌 너무 좋다. 역시 슬라임이야. 제가 요즘 슬라임 연습 많이 하고 있어요. 제가 슬라임 못 만지는다는 악플이 좀 많이 달렸거든요. 제가 민트 코랄 젤리를 만들 때 악플이 좀 많이 달렸어요. 슬라임을 못 만진다고. 아, 진짜 느낌이 대박 짱 좋아요. 액티드 안 넣어도 되겠는데요? 저는 그리고 참고로 민트 안 좋아해요. 근데 왜 민트를 만지고 있는 걸까요? 저는 호불호랍니다. 오마이 슬라임 만든 제작자님은 진짜 대박 아이디어가 좋으세요. 이런 거를 아시다니. 이제 짜잔. 이제 체리를 또, 아, 귀여워. 체리야, 너 빠지렴. 이제 슬라임 집어넣고 이제 마품으로 하품. 하품 잘 안 돼요. 하품. 이제 슬라임을 넣을게요. 호잇, 호잇, 호잇. 슬라임이 좀 불었어요. 슬라임 다 넣을게요. 진짜.
네, 저에게 당근 먹는 도끼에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. 진짜 너무 재밌어요. 호잇! 이제 체리는 여기 안에 놔두도록 할게요. 재활용을 할 거예요. 왜 이렇게 안 되지? 그냥 <laughs> 이렇게 놔둘게요. 이제 두 번째로는 이 꿀양집이라는 슬라임 만져볼 건데요. 손에 있는 것들을 좀만 떼고. 오, 꿀 슬라임이네요. 귀여워. 이번엔 좀 데코가 예뻐요. 다시 떼도록 할게요. 오, 예뻐. 자, 이제 야, 나와라. 해볼게요. 냄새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냄새가 좀 저에겐 좀 안 좋은 향이네요. 아쉽게도. 이 점만 빼면 다 만족이에요. 이제 꺼낼까요? 느낌 좋네요. 그냥 기본 글리세린? 아, 기본! <laughs> 말이 잘못 나왔어요. 그냥 기본 클리어 슬라임과 똑같네요. 이게 좀 슬라임이 굳은 것 같아서 글리세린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쵸. 됐다. 자, 글리세린을 넣어주고 제가 이 슬라임 오기를 진짜 기다렸어요. 제가 한 저번 주 토요일인가? 그때 이걸 샀는데, 이걸 구매했는데, 이제 토요일에 배송이 된다고 했는데 드디어 이제 목요일에 오네요. 제가 학원에 갔다 오니까 진짜 슬라임 떡하니 책상에 올려져 있더라고요. 진짜 그 순간 진짜 소리 지르고 싶었어요. 너무 좋아가지고. <laughs> 슬라임이 뭐 달라진 점은 없는데 느낌이 더 달라지고 그 글리세린 넣으니까, 그리고 클레이 넣으니 더 색깔이 진해졌네요. 노란색 색깔이. 아, 바쁨! 이게 이 슬라임은 넣고 이제 다른 슬라임 만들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별로 안 넘쳤어요. 자, 이건 어디 놔둘까요? 그냥 여기 위에 놔둘게요. 이제 그 다음에는 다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꺼내야겠네요. 이 슬라임인데, 오, 제가 이 슬라임을 되게 원했거든요. 대장님 진짜 감사합니다. 저에게 이 슬라임을 주셔서. 모양이 뭔가 부서질 것만큼. 조금씩 되죠. 휴. 이렇게 올리고 이것을 쭉. 아, 귀여워. 이거 이제는 토핑을, 우선은 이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느낌 좋아요.
됐고, 데코가 좀 망가지긴 했지만 <laughs> 마레르르. 얘도 인증샷 찍고 됐습니다. 만져볼게요. 와, 진짜 이거는 만지기가 좀 아까운 데가 아니고 만져봅니다. 오, 슬라임이 약간 특이해요. 저 이런 슬라임 처음 만져봐요. 약간 오들토들한 느낌? 아, 이게 버블껌이라는데 제가 방금 찾아봤는데 진짜 오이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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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아참, 바풍팬이 왔었는데 까먹고 있었네요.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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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메시지가 왔네. 호잇. 바풍팬아! 으아! 바풍팬이 죽었어요. 우선은 바풍팬은 걱정하지 말고 그냥 놔둘게요. 느낌 좋아. 호잇! 호잇! 슬라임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냄새는 모르겠어요. 약간 비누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.
좀 달라붙긴 하네요. Activator please! 아, activator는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잘못 말했어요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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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아, 진짜. 내 손을 잃었어가 아니고. 아, 좀 붙네요.